허각 씨가 진짜다. 눌러주세요. 어? 어? 두 분밖에 없어요.
정말로?
자, 일단 이용진 씨, 왜 진짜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제가 이 노래를 엄청 많이 불렀어요.
아, 어디서요?
아, 제가 왜냐면 개인기 중에 이 노래로 하는 개인기가 있어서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하늘을 달리다랑 그 동물 말소리랑 콜라보를 해보고.
맞아, 맞아. 맞아, 나 들어본 기억나.
내 몸 부서진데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. 제가 이거를 제가 이거를 몇 년 동안 했었거든요.
아, 좋아. 아, 원곡자 앞에서 이렇게 약간 조롱하니까 좋네요.
그러면 제가 뭘 들었겠어요? 요 노래에 포인트를 알 거 아니에요.
어, 그렇겠지.
근데 그거 넘어가는 후렴 부분이 에이아이가 좀 담기에는 부자연스러워.
아, 이거는 네. 이거는 진짜다.
네.
이적 씨는 뭐 당연히 원곡자시니까.
아, 저는 뭐, 예, 이 곡을 잘 알고 있고 허각 씨가 부르는 것도 많이 봤고 그런데 뒤쪽에 가면은 거기에 그러니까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
네.
제가 그렇게 한다면 이 친구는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
그래서 허각이다.
예.
죄송한데 형님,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까지 나오지도 않았어요.
아, 거기까지 안 나왔어?
안 나왔어요. 아니, 아니 이러면 어떻게 내가, 아이, 내가
혹시 어디까지 나왔어? 뭐 하는 거야?
어디까지 나왔냐면 내 몸 부서진데도 좋아까지밖에
그럼 거기에요. 부서진데도 좋아. 거기입니다.
그래요?
저 끝부분이, 아, 역시.
다음 우리 기태 씨가 과연 진짜일지 눌러주세요. 아, 역시. 자, 올불 어, 종민 씨 이건 진짜라고 생각하세요?
오. 아, 이건 진짜입니다. 아, 제가 아, 음정이 반음 떨어진 게 마지막에 중간쯤에 한번 나왔어요.
왜 그렇죠? 있었어요?
예, 제가 왜냐면 제가 반음씩 많이 가거든요.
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
오케이, 오케이.
이렇듯
제가 김기태 씨가 부른 AI 창법으로 다른 곡을 부른 것도 다 들었었어요.
어, 근데 어때요?
실제로 Youtube에서.
근데요?
근데 이거랑 달라요. 되게 일정하고.
그거 언제 들으신 거예요?
그거 강원도 놀러 가는 길에 차에서 들었어요.
그러니까 강원도 간대 말고요. 그 기간이 어느 정도?
언제쯤, 언제쯤.
한, 한 일 년 전, 아, 일 년.
야, 그러니까 유리 씨가 일 년 전 들었으면 지금 일 년 후에 에이아이가 수준이 완전히 달라졌어요.
아, 더 발전했어요.
발전하긴 했어요.
그랬을 수도 있겠네요, 네.
혹시 기태 씨가 진짜다. 아, 우리 예, 이젤.
오, 맞네.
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이젤입니다.
아, 이젤 씨.
네. 제가 싱어게인 쓰리에서 삼 등을 했는데요.
아,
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중에 기태 선배님의 노래를 가장 최근에 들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아, 어, 그렇겠네.
그때 느낀 감동이랑 오늘 느낀 감동이 같았어요.
아, 그럼 뭐. 됐다, 됐다.
인간이지, 인간.
혹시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요?
오, 많지 않네.
어, 사실 저는 제가 직접 AI 커버를 제작해 본 적이 있는데요.
아, 업자시구나.
제가 어,
없죠, 없죠.
이번 곡에서 AI 커버의 특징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.
뭡니까? 이거 이거 궁금한데요?
일단 첫 번째로는 에이아이가 인간의 그 넓은 발음을 좀 구현하기 어려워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숨소리를 정확하게 인간처럼 구현하지 못하고 중간에 조금 조금씩 걸리는 소리가 있는데 제가 그 걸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
이야, 어, 갑자기 지금 어, 신뢰가 확 가네.
야, 이거 우리한테도 너무 도움되는 얘기인데? 숨 쉬는 소리.
전체적인 분위기상 기태 씨는 거의 전, 진짜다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을 하셨는데 갑자기 산이 씨의 얘기에 어, 조금 또 설득력이 있었어요.
네.
그네요.